안녕하세요. 뚱찌탈리아의 다시 보고 싶은 영화 106번째 Ingmar Bergman 감독의 환희에 부쳐 제4부 시작하겠습니다. 저 썸네일에는 잉마르 베리만이라고 표기했는데요. 요즘은 원어 표기에 근접하게 그렇게 표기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저는 워낙 잉그마르 베르만이라는 말이 입에 붙었고 저 나름대로의 향수라 그냥 이렇게 잉그마르 베르만으로 발음하는 거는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3부의 끝장면에서는 둘의 엄청난 상처 주기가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나름의 결말을 찾아서 포옹을 하고요. 그 다음 장면 너무 제가 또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드디어 결혼식을 하게 된 거죠. 비를 뚫고 저렇게 아이처럼 뛰어 올라가는 저 장면. 비를 걷어내고 2층으로 가서 겉옷을 두고 결혼식장 전으로 들어가기 전에 둘이 저렇게 손을 맞잡고 서로를 향해 마치 다짐을 하듯, 저 장면 되게 이쁜 장면입니다. 고뇌와 그런 과정을 또 거쳤잖아요. 조심스레 문을 두드리고 들어갑니다. 손더비가 옆에 아주 듬직한 느낌으로 서 있고 기특하다는 듯이 톡탁거려 주고요. 둘의 결혼이 시작되는데요. 상당히 재밌는 얘기를 합니다. 저 앞에서 개인의 안녕과 그리고 사회의 이익을 위한 겁니다. 이렇게 결혼을 얘기해요. 조금 놀라서 둘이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음악이 어떤 음악이 나와요? 영화에서 그 곰인형을 전해줄 때 나왔던 그 모차르트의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플루트를 위한 사중주 A장조가 나오는 겁니다. 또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하죠. 그리고 시선. 저는 이때 조명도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지금 스티그의 시선 자체는 아직도 뭔가 두려움과 그런 걸 갖고 있는 시선이죠. 오로지 마르타를 쳐다보는 그런 시선입니다. 마르타에 의지하는 그런 시선이기도 하고요. 그 반면에 마르타는 벌써 어떤 환희를 향해 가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결연한 의지를 느낄 수 있고요. 저 얼굴에 피어오르는 저 조명을 통해서 얼마나 이 여인의 아름다움, 내적인 아름다움, 여인이라는 부분의 그런 그 깊이와 집념, 그 가치. 마르타가 항상 얘기했잖아요. 인생의 가치가 없으면 그 인생은 의미가 없다. 그 의미를 스스로 부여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아주 훌륭한 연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음악은 흐르고요. 그 다음 이 장면, 바로 그 장면이 그대로 이어져서 결혼의 화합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사중주로 플룻 있고요. 저기서 첼로가 손더비가 연주를 하는 거죠. 그리고 바이올린 파트, 비올라 파트는 마르타하고 그리고 그 옆에 스티그가 나눠서 연주하는 장면으로 결혼식의 화합이 표현되는 이 장면 너무 아름다운 장면이에요. 위대한 감독의 감성이 벌써 보이는 거죠. 저는 이 장면 하나로만 해도 이 영화는 충분한 가치가 있는데 이 장면 이외에도 인상적인 기억에 남을 장면들이 이어집니다. 성에가 낀 거죠. 시간이 좀 지난 거고요. 결혼 반지를 통해서 그들의 결혼 생활을 이제 보여주는 겁니다. 우연히 그때 잃어버렸던 그 카오스 버튼을 찾은 거죠. 저는 저거를 매번 이제 카오스 보당이라고 예전 느낌으로, 예전에는 그렇게 발음을 했었던 것 같아요. 기념품으로 간직하자고 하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전환점이 생기는 거죠. 드디어 그 솔리스트의 기회를 부여해 달라고 해서 손더비한테 그 허락을 받는 장면입니다. 2주 후에 같이 협연을 하는 거죠. 멘델스존 바이올린 협주곡을요.
Vad glor du på?
지금 너무 깐깐하게 군다고 손더비한테 따지는 겁니다. 스티그가 같이 협연하기로 했으면 좀 잘 해주지, 그런 식의 느낌이죠. 그런데 다가와서 얘기합니다. 자네 눈에 번뜩이는 야망이라고 불리는 악마를 보고 있다. 자네, 중요한 거는 음악은 목적이지 수단이 아니라는 사실을 반드시 깨닫길 바란다. 이런 얘기죠. 지금 현재 이 스티그는 본인이 그동안 갖고 있었던 그 야망을 실현시킬 그런 기회를 얻은 겁니다. 스스로 오히려 보면 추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드디어 집에 와서 그 야망에 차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나 거칠 것도 없다고. 스톡홀름으로 우리 갈 수 있을 거야. 모든 것이 눈앞에 펼쳐진 것 같아. 황홀한 느낌이고 한계가 없다는 거를 안다는 거, 이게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 우리 모두를 위해서 나 이제 그 멘델스존 협주곡 협연하고 나서 위대한 그 아티스트가 될 거야. 이런 느낌이겠죠. 그런데 그런 얘기를 듣는 그 마르타의 표정 안에는 그런 실현성에 대한 느낌보다는 어떤 일이 일어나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그런 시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신이 좋아한다면. 연기가 하나는 계속해서 떠들고요. 예전에는 그런 얘기 했잖아요. 당신 얘기 들을 필요도 없어. 당신 얘기 다 쓸데없는 얘기잖아. 그런데 이제 결혼했고 그래도 남편을 향해서 그 따뜻한 시선을 보이면서, 제가 그 저작권 때문에 못 보여드리는데 천천히 이 영화 감상하시면 클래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즐거워하실 영화기도 해요. 조절 못하고 마르타는 대기실에 있고요. 드디어 2악장 들어왔죠? 거기서 음이 틀어지는 거죠. 거기에서 불안정한 도입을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놀라움의 얼굴을 위로 치켜드는 손더스와 마르타의 장면을 동시에 보셨습니다. 기대어서 서 있는 마르타의 모습을 통해서 뭔가를 직감할 수 있고요. 공연은 그렇게 엉망으로 시작게 됩니다. 들어오고요. 또 그 관객들의 그 박수에도 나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내가 왕대가 되고 싶지 않다는 거죠. 억지로 나가고요. 모두의 그 조롱 어린 시선을 받는 거죠. 그래서도 마르타는 얘기합니다. 집에 가서 한잔해요. 우리 둘 다 마셔야 되겠어요. 나 현명한 방식으로 중간에 끼어드는 거죠. 또 조롱하기 위해서요. 그 다음 날이 된 거죠. 신문에 평이 실렸겠죠. 읽는데 어떻게 손더비 같은 그런 지휘자가 이런 자살 행위를 방지하지 못했을까 하면서 나름대로 좋은 학교를 나왔다던데 거기서 이제 끝나버립니다. 더 없냐고 얘기를 하고요. 그 더 없다고 하니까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마르타는 커피를 마신다고 하니까 안 마신다고 하고 바람을 좀 쐬고 싶다고 창문을 여니까 추워 죽겠다고 얼어 죽겠다고 하면서 이제 충돌이 시작됩니다. 스티그, 현명한 마르타죠. 무슨 말 해야 될까요? 내가 당신이 다음번에 잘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해야 되겠어요? 벌써 알고 있는 겁니다. 이제 스티그는 끝났거든요. 그 자체로. 다음번이라는 건 없을 거야. 당신도 나만큼이나 잘 알잖아. 이제 기회는 단 한 번뿐이 없었으니까요. 모든 거를 이제 체념한 거죠. 이때 마르타는 여전히 스티그를 쓰다듬으면서 한 가지는 기뻐요. 나 내일부터 그래도 오케스트라 나갈 수 있다는 거, 그거 자체로 우리 삶에 가장 그 가까이 있는 것들, 작은 거라도 이루어질 수 있는 거에 만족하고 살면 안 돼? 이런 느낌이죠.
내 자리에 예전 자리에 가서 나 같이 연주할 수 있다는 거 자체로만 해도 행복하다. 당신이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Jag vill gå ensam, sa jag.
혼자 나간다는 겁니다. 떼놓을 수는 없다고 둘이서 함께 헤쳐나가자고 얘기하니까 내가 해야 되지 않아야 될 게 너무 많구나. 나한테 너무 간섭을 하는구나. 이때 얘기합니다. 당신 옆에 누가 하나가 더 있으면 훨씬 더 일하기가 쉬울 거라고 합니다. 절대 그럴 일 없어. 당신 언제나 혼자였잖아. 그리고 여기에서 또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하는 말이라고는 제잘거리고 질질 짜는 얘기들 뿐이 안 하는 게 당신이지. 그동안 안에 감춰왔었던 얘기를 퍼붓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저 얘기는 본인 자신에 해당하는 얘기예요. 늘 마르타가 얘기했잖아요. 하는 얘기라고는 쓸데없는 얘기만 한다고. 역시나 스스로 자기한테 해야 될 얘기들을 오히려 마르타한테 투영시켜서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보는 거는 스스로 자기 조소라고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거기에 대해서 마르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 왜 나를 겁내냐고. 겁을 내? 근데 Ingmar Bergman의 영화에서는요, 항상 이 두려움이라는 게 또 하나의 중요한 모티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타인에 대한 공포도 있지만 자기 스스로에 대한 두려움도 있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타인과 이렇게 합쳐지는 경우예요, 이 스티그는. 그런데 타인에게 역시나 두려움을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방법이 없는 거죠. 반면에 마르타는 이 스티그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스티그 스스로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해주려고 본인의 사랑으로 어루만지고 있는데 본인에 대해서도 두려움을 느끼니까 스티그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왜 겁을 내냐고. 나한테 그렇게 온전히 와서 나의 가슴에 모든 걸 묻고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헤쳐나가 보자 이런 거죠. 그런데 겁을 내. 오히려 보면 웃긴다고, 난 혼자 있고 싶을 뿐이라고 오히려 혼자 속으로 자신을 밀어 넣으면서 최악의 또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Saken alltså.
잘 있어 하면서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죠. 밖으로 나와서 그 바닥에 앉았고요. 종소리가 들려옵니다. 절망하고 있을 때 그때 정면으로 예전에 마르타의 생일 파티에서 만났던 미카엘이라는 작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작가가 자기 그 젊은 와이프 보러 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때.
마치 길 잃은 영혼처럼 어제 멘델스존 들었는데 끔찍했다고,
Jag vågar inte sova.
그 이후로 잠을 못 잤다고 농담을 합니다.
Om nu så går vi hem.
힘내라고 하면서 집에 가서 커피 한잔 하자고 하고요. 드디어 집으로 들어왔는데 저 여인이 바로 마짓 칼크비스트입니다.
Det där aldrig mitt hjärta.
집이 거의 쓰레기장 이상이고요. 종종 시에서 검열을 나와서 당신들 내쫓겠다고 하기도 할 정도로 엉망으로 사는 집인 거죠. 그리고 기이합니다.
Ner Olga, det inte slipper man se.
둘의 관계도요. 거기 제3의 인물을 들인 거예요.
Sannerligen i ren förvåning.
그때 다가섭니다. 슬퍼 보인다고요. 그물로 달을 따오기를 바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건져 올리려고 하면 더 아래로 잠기고
Skulle dra upp en så gick han undan och försvann djupt, djupt.
고기 얘기를 하는 줄 압니다. 아니, 큰 동전처럼요.
Den
당신은 바다로 나가서 물속의 별을 낚는 보물 사냥꾼이군요. 관심을 표시하는 거죠.
Jag hade tänkt köpa en bomb.
근데 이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처음에 영화 도입 때 마르타가 등유 스토브가 폭발해서 죽었잖아요. 폭탄을 사서 어떤 건물을 해충들과 함께 날려버릴 생각이 있다는 겁니다.
För månen och
그 해충은 어떻게 보면 자신일 수도 있는 거죠. 스스로 죽어버리고 싶은 그런 욕망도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자 미카엘은
Och med all
결국은 인생 별다르지 않게 끝나게 된다. 허무적인 얘기들을 하는 거죠.
Det är så lite bara.
서로 유혹을 하는 그런 장면이죠.
Den gamla snuskon.
저 영광과 내가 당신을 공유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틀렸어요.
Så illa är den än.
저질은 아니라고요. 나가려고 하는데 그때 갑자기 목덜미에다가 본인의 입술을 댑니다. 그때 이제 경련을 하듯이 나가고요. 또 저 넬리는 어떻게 하지 못한 데에 대한 아쉬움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내려가는데 저 먼 발치에서 터벅거리면서 올라오는 마르타를 만나게 됩니다. 당신과 마주치기를 기대했다고 합니다.
Få tag på det går.
잠깐 그 미카엘 집에 있었다고 하고요. 둘이 이제 자연스럽게 또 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죠. 스티그가 더 그 얘기 할 거야?
Mer om det.
Nej.
할 필요 없죠. 순간순간을 저렇게 넘어가는 지혜를 가진 그 마르타입니다.
Jo, en gång.
언젠가 나이가 들면 그리 많은 상처는 안 되겠지.
Man vill lite
또 이런 부분에서 또 코믹한 부분이 엿보여요. 작은 부분이지만 저는 Ingmar Bergman 이런 부분 좋아합니다.
Inget gör så ont.
Har du gjort det illa?
갑자기 자해했냐고 물어보죠. 왜냐하면 목덜미에 그 립스틱 자국이 있을 거니까 그걸 피로 생각했던 겁니다.
Ja.
아니야. 아니, 어떤 미친 여자가 나한테 달려들어서 키스하려고 하더라고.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이제 둘은 적절한 장면의 저런 전환을 통해서 전체적인 무게감의 균형을 조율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 인생의 흐름 같은, 시간의 흐름 같은, 우리가 겪을 수밖에 없는 삶의 그런 무게감이 흘러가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또 그 곰인형이 등장을 했죠. 곰인형을 안고 뭔가 고통스러워하네요. 산통이 오는 것 같아요. 어쩔 줄을 모르고요. 스티그가 일어납니다. 한편으로 보면 진지하면서도
Är du rädd?
겁나냐고 또 물어보죠. 그러면서 내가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또 이런 식의 농담을 합니다. 스티그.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장난스러운 얘기를 하는 거죠. 속이 안 좋다고 막 얘기하니까 예전에 어떤 부족에서는 아내가 진통 시작하면 막 침대를 잡고 울부짖으면 모든 사람들이 그 사실을 알게 되는 그런 부족들이 있다고 하더라. 드디어 온 거죠. 같이 못 들어간다고 합니다. 집에 왔습니다. 혼자. 저 겉옷은 늘 분주하게 일하는 마르타의 겉옷인 거죠. 다시 한번 움켜쥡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 장면 역시나 영화에서 너무나 그 흥미로운 장면입니다. 베토벤의 교향곡 1번 4악장의 시작을 가지고 이제 산모가 아이를 낳으러 갔잖아요, 마르타가. 그 출산에 관련된 부분인데 너무나 재치 있게 표현이 됐습니다. 음악하고 어떻게 이렇게 일치를 이루는 연출을 했는지 가히 놀랍기만 합니다. 4악장 시작되고요. 악보도 놔주고 하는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갑자기 저 사뿐사뿐한 음악과 더불어서 저로 들어오는 거죠.